안녕하세요. 입사미에서 홍대 면접 사고력 시기를 맡고 있는 김성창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하고 같은 내용인데 일단 실전 모의 문제고요. 지구 환경에 대한 메시지를 표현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에서 제시된 사진은 자연 파괴에 대해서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진이 이제 두 개가 출제가 됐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지구 환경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거기에 해당되는 메시지가 담긴 그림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은 지구 온난화에 대한 내용이네요. 보니까 맨 밑에 이제 배출하는 공장지대나 도시나 이런 거 있고, 가운데가 쭉 비어서 맨 끄트머리에 올라가 가지고 물에 잠긴 도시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를 보면은 연출력이 상당히 재밌어요. 좀 극단적으로 가져갔는데 가운데 배출가스가 꽉 차 있어요. 화면 전체. 그리고 맨 끄트머리 위에 물에 잠긴 도시가 있다. 그것도 위로 바짝 올려갖고 해수면이 상단부에 거의 접근해 있어 갖고 뭔가 보면 숨가쁘고 답답하고 급박한 그런 느낌을 연출을 했습니다. 요거는 표현에 있어서의 연출력이 상당히 돋보이는 아주 잘된 그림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약간 위트 있게 표현을 했는데요. 여럿이 둘러앉아 가지고 나무 한 송이에서 나오고 있는 산소를 호흡한다. 그리고 내용도 담백하게 정리를 잘 했지만은 일단은 전체적인 연출이 제일 먼저 화면 전체를 가운데 있는 나무가 담겨 있는 그 유리관을 제외하고는 한번 다 덮었어요. 연필을 좀 어둡게. 그래서 그 공기가 전체적으로 좀 혼탁하다 그런 느낌을 이제 의도적으로 연출을 했는데, 하나 조금 아쉬운 게 그 화면 전체를 좀 어둡게 표현을 했으면은 일단 밑에 그려놓은 형태들이 보이는 한도 내에서 조금 더 어둡게 깔았어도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점은 있는데 위트 있게 아주 담백하게 잘 표현된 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림은 이거 굳이 얘기하자면 자원 절약 그런 내용이네요. 여기서 이제 이게 휴지 케이스를 그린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하나의 포스터 같은 느낌으로 될 수도 있고, 제품 디자인으로 해서 휴지 케이스를 디자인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일단 휴지를 점점 뽑아서 쓰면서 위에서부터 풍성한 나무 가지가 앙상해지고 밑에가 메말라 터지고, 그래서 휴지를 뽑아 쓴다는 자체가 이제 휴지, 즉 종이에 대한 직접적인 표현도 될 수 있겠지만 자원을 절약해야 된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황폐화되어 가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좀 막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경고성이 담겨 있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거 담백하게 아주 처리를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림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구에서 물이 흘러나오고 있고, 보면 수자원 고갈에 대한 얘기 같은데, 이게 이제 물리적 상식이 좀 있는 학생인 것 같네요. 보면은 수압에 의해서 물이 뿜어져 나오는 거리가 조금씩 달라지면서 화면 전체 공간의 배치를 물이 풍성하게 여유 있을 때, 조금 적을 때, 쫄쫄쫄 나와서 메말라 갈 때를 거기에 맞게끔 물이 많이 들어갔을 때는 강물이 흘러내리다가 점점 점점 고갈되고, 이게 빠른 시간 내에, 즉 그림 밀도는 좀 떨어지는데 일단 이런 아이디어를 착안했다는 자체가 짧은 시간에 상당히 재치 있는 학생이라고 보여지면서 이것도 상당히 아이디어적 측면에서 특히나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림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요 그림도 아주 처리한 그림 기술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네요. 짧은 시간 내에 효과적으로 그렸고 적당한 명암, 별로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는, 그래서 표현 부분에서는 상당히 괜찮은데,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상당히 많은 내용이 들어있어요. 보면은 일단 장벽이 막혀져 있고, 장벽 위에서 아주 시원하게 목욕을 하고 있고, 물을 길어다가 부어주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벌목이 돼서 개간을 마구잡이해서 나무들이 없고, 왼쪽에는 위에서 떨어지는 물을 이용하려고 모여있는 사람들이 있고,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느낌은 오는데 너무 여러 가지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전달되는 강렬한 메시지가 사실 조금 없고 좀 산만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재구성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오른쪽에 벌목된 현장에서 나오는 수자원 고갈이다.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물을 점점 쓸수록 오른쪽 저수조에 있는 물이 점점 줄어들면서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왼쪽으로 떨어지겠죠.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사망에 이르는 상황. 경각심을 강조하기 위해서 끄트머리가 뾰족함으로 해서 중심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를 의도로 연출했고, 위험하다, 높이에 의한 위험함 해서 화면 최상단부에 집중적으로 그림을 그려서 화면 공간상으로 불안정한 느낌을 더 강조한 연출 부분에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그 다음에 표현 부분에서도 효율적으로 잘 표현된 아주 압축된 내용의 그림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사막화가 될 수도 있다, 황폐화된다, 그 내용인데 휴지를 예를 들었어요. 휴지가 이제 둘둘 굴러가면서 산림을 깔아뭉개면서 훼손하고, 그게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은 그 뒤편으로 휴지로 대변되는 자원을 훼손하지 말자, 환경을 훼손하지 말자, 그런 메시지가 아주 담백하게 담겨 있는 그림이고, 그리는 시간도 굉장히 조금 걸렸어요. 결국 이것도 사고력의 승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거, 원본 그림에서 왼쪽에서 떨어지는 물에 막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갖고 뭐 먹기도 하고 등등등. 요거는 고증사 하나를 똑 떼가지고 물은 소중한 거다. 한 줄기 물을 두 손으로 받쳐드는데 거기서 쫄쫄 흘러내려는 물을 또 거쳐서 밑에서 또 받고, 물방울은 떨어지지 않지만 행여나 떨어질까 싶어서 거기는 조그만 애기 손이 물 주세요 그리고 받치고 있는 그런 느낌. 물 자체가 되게 소중한 거다. 이거를 제대로 아주 압축적으로 잘 표현된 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번 시간하고 이번 시간에 걸쳐 갖고 어떤 특정 메시지가 있는, 메시지가 강하게 전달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았는데, 여기서 이제 메시지라는 거는 시각 디자인에서 특히나 가장 중요한 키워드다. 결국 압축해서 정리되고 정확하고 명확하게 전달되는 내용을 만드는 것 자체, 즉 그 내용을 생각하는 자체, 그게 이제 사고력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내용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그것도 사고력에 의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사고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잘 그리는 거, 요건 재주죠. 재주가 있으면 더 좋고, 없더라도 연습에 의해서 얼마만큼 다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홍대 면접에서 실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뭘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무엇을 더 잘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간을 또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